나무나 식물을 심고 돌보면서 어떤 조건에 심어지느냐에 따라 성장 속도가 다르다는 것을 보아왔습니다. 지난 2000년 초에 15단 묵주기도길을 만들고 참나무들을 심었습니다. 그때 심은 나무들이 지금은 나무 터널길을 이루어 봄, 여름, 가을, 겨울 계절마다 다른 모습을 보여주며 로사리오 기도를 바치는 사람들의 마음을 어루만지며 아름다움으로 맞이하고 배웅해 줍니다. 그런데 나무가 심어진 곳에 따라 굵기와 크기와 성장이 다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같은 날 같은 굵기와 같은 크기의 나무를 심었는데 20여 년이 지난 지금 크기와 굵기가 크게 차이가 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연 환경, 가정 환경, 공부 환경, 기업 환경 등의 환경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느님의 어머니이신 마리아와 친교를 나누면 언제나 좋은 결과가 생깁니다. 오로지 하느님으로 말미암아 살아가고 모든 죄에서 벗어나 있는 마리아와 친교를 맺으면 그녀의 순결과 하느님과의 친밀한 관계가 우리를 사로잡습니다. 라싱거 추기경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라싱거 추기경님은 후에 베네딕토 16세 교황님이십니다. 마리아는 예수님과 우리 사이의 중개자이십니다. 어린이가 자기 어머니의 옷자락 속에서 악천후를 피하듯이 마리아의 외투는 우리를 죄와 허물로부터 보호하는 환경입니다. 이 사랑의 환경 속에서 그리스도를 향한 우리의 사랑이 성장할 수 있습니다. 마리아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시기 위해 몸소 선택하신 환경입니다. 마리아의 중개는 우리가 예수님과 마리아 사이에 집어넣어야 하는 그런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그 안에서 하느님을 가깝게 느낄 수 있는 숨쉬는 공기와 분위기와 같은 것입니다.
공의회는 마리아의 모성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고 말합니다. 하느님께서는 우리가 성령으로부터 새롭게 태어나게 될 환경을 마리아 안에서 만들어내십니다. 성녀 에디트 슈타인 수녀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리아는 온 존재를 하느님의 어머니라는 신분 속에 집어넣어 우리를 낳았습니다. 그런 까닭에 그녀와 우리 사이에 친밀한 연대가 생겨납니다. 그녀는 우리를 사랑하고 우리를 알고 우리 모두 한 명 한 명을 하느님께서 원하시는 사람으로 만들려고 애쓰십니다. 그러므로 티 없으신 마리아 성심을 공경하는 일, 마리아께 가는 일, 마리아와 친교를 맺는 일은 우리에게 좋은 일입니다. 마리아와 친교를 맺음으로써 자유와 사랑의 환경이 우리를 둘러싸게 되어 우리는 죄에서 보호되고 하느님과 예수님께 대한 우리의 믿음은 더욱더 자라나게 됩니다. 마리아는 하느님께서 몸소 우리를 위해 만드신 아름다운 환경이십니다. 아멘.